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같이 좀 나와가지고 첫 번째 장소에서 물량이 거의 5만 장 정도가 되는 상태여가지고 화물 차를 4대를 불렀고요. 여기 끝나면 가양동 갔다가 시장 쪽 갔다가 이동하면서 영상 계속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좀 타이트한 작업이어가지고 오늘 일찍 나와가지고 여기 도착해 있습니다. 작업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다. 네, 이제 요거 한 차 실을 만한 거 먼저 작업 끝냈고요. 밑에 차량 화물 엘리베이터 앞으로 돼가지고 상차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첫 차는 상차 끝냈습니다. 다음에 저희 스타리아에 한 차 넣고 탑차에다가 하나 넣고, 그리고 나머지는 1톤 2대에다가 싣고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차 계속 할게요. 예, 이제 포장은 끝냈고요. 이제 차에다 싣기만 하면 되는데. 네, 이제 두 번째 차 이제 상차 다 끝냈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차 상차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까지. 예. 세 번째 차에 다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저희 차도 있으니까 3층에 또 남은 잔량이 있어서 그거까지 다 상차해야 됩니다. 네, 이제 1톤 세 대째. 이거 넘어졌네, 넘어졌어. 세 대까지 다 실었고 나머지 건 저희 차에다 실어가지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상차 다 끝냈습니다. 다음 목적지 이동하겠습니다. 가면서 식사하고 동대문 쪽 이동했다가 움직이면서 또 영상 찍을게요. 네, 이제 동평화 왔습니다. 물건 좀 픽업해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동굴 탐험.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와, 이게 창고야. 이야, 지금 제가 머리도 엄청 박았어요. 아우, 이제 다 빼냈습니다. 장난 아니네. 물건은 이제 다 뺐고요. 싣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처리의 길은 험난한 겁니다. 재고 처리의 길은 이제 험난해. 야, 덥다 더워. 네, 차에다가 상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올라가서 물건 좀 체크해 볼게요. 요거 두 대는 다 들어가겠네. 여기 한 30개까지 들어갈 거예요. 네, 이제 요거는 저희가 매입하기로 해서 물건 지금 상차 작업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상차 했습니다.
아, 네, 이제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땀을 역대급으로 좀 많이 흘렸네요. 네. 이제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오늘은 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와, 진짜 덥다.